고지가 눈앞에!
자, 일단은 1등 확보.
그냥 지나가세요. 그냥 지나가세요. <laughs> 그래.
악마의 계단 업힐 미션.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마지막이 더 아파요.
자, 루크님이 과연 지난번 한번 성공 경험이 있으시는데, 예, 지금까지는 분위기 좋고요. 자, 지금 막판에 돌입했습니다. 아, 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야, 이거 마지막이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다.
예. 아이고.
화이팅!
자, 화이팅! 아이고! 아, 진짜 많이 올려가 올라가면. 아이고, 힘들어, 이제 오늘 땡이야.
결빈이 악마의 계단. 어우, 예. 깨지는 밸런스를 살리시고 좋습니다. <laughs> 종횡무진 고지가 눈앞에. 자, 일단은 1등 확보하시고 성공! 야, 대단하십니다. 와, 이걸 해내시네. 아, 성공. 자, 오늘 컨디션 좋으신 배우님.
멀리 보고. 아, 아깝다. 고지가 저긴데. 여기가 고지인데.
아, 그러네.
아까도 여기 있었는데.
가수님, 악마의 계단 도전하십니다. 아, 예. 아, 그래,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예.
좋아.
아이고. 아, 겨울비님 대단하십니다. 아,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아. 와, 야, 이거. 아, 근데 그림이 멋지다. 결비님 도전하십니다. 아이고, 이거 올라는 가셨는데. 좋습니다. 예, 성공! 이거 안 하셔도.
계속 해야지, 돌아야지.
<laughs> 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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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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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뛰어, 뛰어. 잘한다. 좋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냥 앞으로 그냥 내려가 버리든가 그냥.
아, 예. 아.
여기 갈 수가 있어.
대군이 장덕수 필 도전하십니다. 좋고요. 예, 여기서 <laughs> 어이구. 자, 빠진 cleat을, 야, 두 번의 cleat 위기를 극복하시고 좋습니다. 아, 뒤쪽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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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uphill 좋고요. 자, 올라가셨습니다. 그렇죠. 아, nice. 자, 이제 자랑질. <laughs> 자, 뒤에 괜찮아. 뒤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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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앞으로만 돌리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됐어요. 됐어요. 아, nice. 좋습니다. Nice. 아, 예, 가수님. 예. 자, 가수님.
넘어가야 돼.
아, 스피드 좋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Nice. 예, 잘했습니다. 오, 쉽지 않아.
돌아서 와.
계단이 몇 개야?
1단으로 2단으로 주세요. 2단이 아니야, 2단. 1단 가볼 것 같은데. 야.
이거 되겠는데.
정신, 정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됐어, 됐어, 된 거 아니야? 야, 어휴, 어휴, 불안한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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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nice, nice, nice.
화이팅!
자, 63계단 도전하십니다. 아이고, 부드럽게. 예, 이제 큰 고비는 다 통과하셨고 성공! 나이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봐봐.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어, 됐어.
어이구. 페달 뒤로.
튀어도 가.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힘들어.
정신, 정신.